지부장님, 회원님들이 필라테스를 재활운동으로 많이들 알고 오시는데 필라테스 하면 정말 몸이 낫나요?
네. 네. 아, 그럼요. 제가 지난 영상에서 필라테스가 뭐라 그랬죠?
조절.
조절하기라 그랬잖아요. 뭘 조절한다고요?
몸의 움직임을
움직임을 조절한다고요. 근데 근골격계 통증은 대부분은 움직임의 비효율성 혹은 관절에 걸리는 부하가 너무 크게 들어왔을 때 생기거든요. 그러니까 필라테스로 조절학을 배우면 내 몸의 각 부분들을 조절할 수 있게 되기 때문에 통증도 많이 사그라드는 편입니다. 봐봐요. 통증이 왜 나오는지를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예요. 통증. 선생님은 통증이 왜 나온다고 생각하세요?
움직임을 제대로 조절하지 못해서요?
정답입니다. 근골격계 통증은 움직임이 조절되지 않아서 나와요. 근데 필라테스는 조절하기라고 했잖아요. 낫지 않겠어요?